이부진, 재혼 발표. 남자의 정체에 모두 충격. 삼성가도 몰랐던 극비 연애. 그는 말하지 않았다. 대신 기다렸다. 침묵 속 서사의 끝은 사랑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의 어느 일요일 오후, 늘 그렇듯 조용했던 호텔 신라 본관 복도에 이번엔 알 수 없는 묵직한 긴장감이 흘렀다. 차가운 대리석 바닥을 밟는 발걸음 소리, 정적 속에 울리는 전화 한 통, 그리고 호텔 신라 홍보실에서 발송된 단 한 줄의 속보. 호텔 신라 대표이사 이부진 사장이 개인적 사정으로 조용히 재혼식을 올렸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짧은 문장은 서울 하늘보다 무겁고 봄비처럼 조용하게, 그러나 모든 언론계를 덮쳤다. 그리고 모두의 머릿속엔 단 한 가지 의문이 맴돌았다. 그 남자는 누구인가? 삼성가의 중심, 차가운 카리스마와 냉철함으로 각인된 여성 리더 이부진. 하지만 재벌가의 공주, 삼성의 철벽 같은 딸이라는 상징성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한 그림자가 있었다. 그녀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단 한 번도 완전히 자기 자신이 되어본 적 없었다. 언론 앞에선 완벽한 슈트와 무표정한 얼굴, 수많은 회의실과 수십 개의 프로젝트를 지휘하며 무너질 틈 없이 살았다. 그러나 그녀의 집무실 문이 닫히는 순간 혼자만의 공기가 차갑게 가라앉았다. 아무도 그 방에서 울려 퍼지는 그녀의 조용한 한숨을 들어본 적 없었다. 그리고 그 남자? 정시훈. 사십칠 세, 전남 순천 출신. 재벌가도 정치인도 연예인도 아니었다. 서울 강남의 빌딩 한켠, 조직문화 컨설팅 업체 휴먼리지의 이에스지 전략본부장. 늘 어두운 정장에 단정한 말투, 얼굴에선 감정이 잘 읽히지 않는 사람. 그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삼성 관계자조차 그와 이부진의 관계를 눈치챈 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사실 모든 것은 이천이십이 년 늦가을로 거슬러 올라간다. 삼성 계열사 중 한 곳에서 조직문화 개선이라는 프로젝트가 진행됐다. 외부 강사로 초청된 이는 정시훈. 회의실 맨 뒷자리에 앉아있던 이부진, 그날따라 유난히 조용했다. 정시훈은 화려한 프레젠테이션도 자극적인 언변도 없었다. 그러나 단정한 목소리와 침묵, 그리고 상대를 꿰뚫는 듯한 질문 하나로 분위기를 바꿨다. 세션이 끝난 후 이부진은 조용히 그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다. 두 사람의 시선이 아주 잠시 맞닿았다. 그 순간 아주 미세하게 공기가 달라졌다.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그날 이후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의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삼 년.
이들은 수차례 같은 보고서를 검토했고 같은 프로젝트를 공유했다. 하지만 단둘만의 식사 자리도 사적인 대화도 없었다. 정시훈은 늘 한 발 뒤에서 철저히 윤리를 지켰다. 이부진 역시 조심스러웠다. 삼성이라는 이름, 자신의 위치, 그리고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 이부진은 항상 강해야 했다. 재벌가에서 태어나 수십만 명의 임직원을 책임지는 리더, 그리고 하나의 엄마로서 살아왔다. 이혼 후 더 단단해졌지만 더 외로워졌다. 세상의 모든 이목이 그녀의 한마디, 한 걸음에 꽂혀 있었다. 정시훈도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다. 사람을 읽는 직업이었지만 정작 자신의 감정은 말로 내뱉지 않았다. 언제나 조용했고 필요할 때만 필요한 말을 꺼냈다. 주변에선 말없는 해결사라 불렸다. 둘의 연결고리는 오직 침묵이었다. 누군가에겐 어색한 정적, 이들에겐 깊은 신뢰였다. 보고서에 남은 메모, 회의가 끝난 뒤 남은 커피잔, 우연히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짧은 인사. 그 안에 언어로 표현하지 못한 수많은 감정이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모든 언론이, 재계가, 심지어 삼성 가족조차 깜짝 놀랐다. 이재용 회장조차 결혼 발표 몇 시간 전에야 이 소식을 들었다고 한다. 결혼식은 서울 성북구 한 프라이빗 하우스에서 열렸다. 초대한 하객은 단 열 명. 경호원도 언론도 없었다. 그날 이부진은 단정한 흰 원피스를 입었고 정시훈은 평소와 다름없는 검은 슈트를 입었다. 두 사람은 오직 눈빛으로 모든 것을 말했다. 하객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다. 이건 결혼식이 아니라 두 영혼이 만나 위로하는 장면 같았다. 현장에는 음악도 장식도 없었지만 오히려 그 눈빛과 침묵이 모든 것을 설명했다. 그런데 여기서 드러나지 않은 진실이 있었다. 삼성 내부에서는 이 결혼이 단순한 사생활이 아니라 경영권과도 관련이 있을지 모른다는 의심이 번졌다. 한 지역의 관계자는 이부진 사장이 이렇게까지 조용히 움직였다는 건 뭔가 감춰진 진짜 이유가 있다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며칠 후 익명의 제보자가 언론에 한 통의 문서를 보내왔다. 그 문서는 삼성의 오래된 내부 보고서였다. 보고서에는 삼 년 전 이부진 사장이 특정 외부 전문가와 함께 진행한 비공개 조직 개편 프로젝트, 그리고 삼성의 후계 구도 재편에 대한 논의가 적혀 있었다. 그 외부 전문가가 바로 정시훈이었다. 즉, 두 사람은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삼성의 미래 경영 플랜을 함께 설계해온 동반자였던 것이다. 언론은 순식간에 뒤집혔다. 이 결혼이 진짜 사랑인지 아니면 거대한 삼성의 경영구조 변화의 신호탄인지 논란이 거세졌다. 삼성 내부에서도 정시훈이 차기 후계구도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부진은 침묵을 지켰다. 공식적인 입장은 없었다. 하지만 이틀 후 삼성 임원회의 자리에서 이부진은 짧은 한마디를 남겼다. 저는 제 인생에 처음으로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삼성에도 필요한 변화라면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이 짧은 발언은 마치 커튼 뒤에 숨겨진 또 다른 극적인 반전을 암시했다. 칠. 마지막 반전? 사랑, 그리고 권력의 경계. 이후를 며칠간 언론은 정시훈 신드롬에 휩싸였다. 그의 과거, 가족, 경력, 심지어 대학 동창까지 인터뷰하며 파헤쳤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드러났다. 정시훈은 과거 삼성그룹 내 비상경영 티에프에서 극비로 문제 임직원 관리와 심리 자문을 맡았던 인물이었다. 즉, 그는 이미 삼성 내부의 깊숙한 곳까지 들여다본 삼성가에겐 보이지 않는 그림자였던 것. 그리고 두 사람의 결혼식이 열린 바로 그날 밤, 이부진은 삼성그룹 내부 게시판에 이런 글을 남겼다. 가장 약한 모습으로 가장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강해야만 했던 내 삶에서 비로소 약해질 수 있는 공간을 얻었습니다. 모두가 침묵했다. 누군가는 삼성의 새로운 변화의 시작을 예감했고, 누군가는 진짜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다. 이부진과 정시훈. 그들은 말로 사랑을 시작하지 않았다. 대신 오랜 침묵과 기다림, 서로를 향한 배려 속에서 조용히 서사를 써 내려갔다. 그들의 사랑은 세상의 조명을 거부했고 화려함 대신 깊이를 택했다. 어쩌면 진짜 강한 사람은 누군가 앞에서 처음으로 약해질 수 있는 사람일지 모른다. 그리고 그 침묵의 끝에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다.